그리고 이렇게 또 예쁘고 아름다우니까 오빠 친구들이 막 동생 소개시켜달라고 뭐 그랬던 적은 없어요?
아, 군대에 오빠가 들어갔는데 정말 우연찮게도 바로 맞선임분께서 저의 그냥 팬도 아니고 저희 팬카페에도 가입하신 정말 오래된
어. 찐팬.
오, 오, 오.
팬이셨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뭐 휴일에 그 뭐 사이버방이라고 하죠. 거기에서 이제 <clears throat> 저의 팬카페에 들어가서 내가 좋아하는 <laughs> 연예인이다, 봐라.
어.
너도 보다 보면 매력에 빠질 거다 이랬는데 오빠는 순간 되게 당황을 했대요. 이걸 얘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다가 제 취향 아닙니다. <laughs> 별로 관심 없습니다. <laughs> 별로 관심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러니까 근데 그 선임께서 조금 이게 기분이 상하셔서 너가 아직 매력을 잘 모르나 본데 그래서 봐라 이러고서 하루 종일 틀어놓고 막
어.
이야,
그랬는데 또 저희 오빠도 뚝심 있게도 아, 저는 별로 제 취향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길래 아니 오빠 이왕 그렇게까지 나를 좋아하는 팬분이시면 그냥
야,
내 동생이라고.
좋게 좋게 얘기해 줄 수도 있는 거 아니냐.
그럼 또 군생활 조금 편할 수도 있었을 텐데.
뭐 꼭 군 생활뿐만 아니라 그냥 보기에도 예뻐 보입니다. 그 한마디면 됐을 텐데요. 아니 그게 부득불 오빠 취향 아니라고 그럴 필요가 뭐가 있냐.
면회도 그럼 못 가셨겠네?
그래서 한 번도 못 갔어요. 저 보고 싶었는데 네, 절대 오지 말라고.
오지 말라고.
어.